제품 추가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관리자 페이지에서 Portfolio Items를 클릭해 주세요. 지금 여기에 보이시는 제품이 이렇게 list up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품 하나를 복제를 해서 그 제품을 수정함으로써 제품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제품 하나를 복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제품에 마우스 hover를 하시고 Duplicate This라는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임시글 형태로 똑같은 제품이 복제가 되었습니다. 편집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이쪽에 새로 추가할 제품명을 입력해 주시고요. 아래 부분에는 제품 용량이나 제품 구성 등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Portfolio Item Media 영역에서 우측에 Edit 버튼을 클릭하셔서 썸네일 이미지를 새로 추가할 제품 이미지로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서 Select Image를 클릭해 주시고요. 파일 업로드하기를 클릭하셔서 기존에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새로 추가할 이미지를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미디어 라이브러리에서 기존에 있는 이미지를 아무거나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X 버튼을 클릭해서 파, 팝업창을 종료해 주시고 발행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에는 제품명 아래에 Edit this page with Page Builder라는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이쪽 영역을 보시, 내용을 보시면 기존에 업로드 되어 있던 복제했던 제품 내용이 그대로 가져와져 있습니다. 해당 레이아웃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새로 추가할 제품 내용에 맞게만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타이틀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타이틀 영역에 마우스 hover를 하시면 톱니바퀴 모양의 Edit Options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이쪽이 제품명, 그리고 이쪽이 제품 용량에 대해서 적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새로 추가할 제품명에 대해서 여기다 입력해 주시고 아래 용량도 새로 제, 추가할 제품에 맞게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정한 다음에는 Save and Close 버튼을 클릭해서 팝업 창을 종료시켜 주시고요. 제품 상세 내용도 제품, 제품명 수정 방식과 동일하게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제품 제조 영역은 제품이랑 거의 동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내용을 훑어보시고 수정이 되어야 될 내용이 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수정할 내용이 있으시다면 제품명 수정 방식과 동일하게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측에 제품 이미지도 수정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톱니바퀴 모양의 Edit Options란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세 번째 탭을 클릭하신 다음에 이쪽에 있는 제품 이미지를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Select Image 버튼을 클릭하시고 제품을, 제품 이미지를 컴퓨터에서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미디어 라이브러리에 있는 기존 이미지를 한번 임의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품 이미지를 가져오시면 되고요. 이쪽에는 사실은 배경색이 있는 이미지를 가져온 게 아니고요. 배경색이 없는 흰색 이미지를 가져왔었습니다. 그래야지만 여백이 잘리지 않게 이런 식으로 제품 이미지가, 이미지가 온전히 다 보이기 때문에 제품 배경색이 없는 흰 바탕의 이미지로 가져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단에는 제품 연출컷 이미지가 있고요. 그리고 제품 용량을 나타내는 이미지 등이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품을, 제품 이미지를 수정하는 방식은 위에 수정했던 방식과 동일하고요. 필요에 의해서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제품 이미지가 필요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X 버튼을 클릭해서 이 제품 이미지를 삭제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수정을 한 다음에는 최종적으로 우측 하단에 Publish 버튼을 클릭해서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품 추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